소관 사항에 대하여 이천이십일 년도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칠 회 제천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회기 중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제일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감사를 통하여 시정 현안에 대한 제반 문제점을 파악하고 합리적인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제사항과 같은 법 시행령 제하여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그래서 지금 현장 공사 추진은 삼 개 팀이 보통 그게 사업 확정이 한 시월 정도에 확정이 됐습니다. 행안부의 설계 심의를 마무리하고 유월 착공했어요. 개선복구 사업장 명지천이나 삼거리천 이런 부분 현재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현재 요건 우리가 서울 작성하기가 기능복구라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은 기존 인으로 반영해 줘갖고 기존 시설이 없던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요?
예.
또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제방 축조나 뭐 이런 게 잡혀 있어갖고 근저당을 해소를
조금 시끄럽어서 말씀하시기
예.
추가되는 게 그러면 보호를 더
예. 거의 대부분 지금 싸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다만 지들이 반영되지 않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은 산 같은데.
이 저기 뭐야 공사가 잡혀 있지 않은 곳에 추가.
예. 뭐 시공 때문에 석축 부분을.
시운전 중에 그 했던 게 어떤 거예요? 어떤 약초에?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가게 설정이 돼서 어, 건축공 어, 시운전하면서 가공시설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도도 봅니다. 아, 가공 시스템은 어, 습식과 등 그 십사 종의 가공시설로 이루어진 거를 해서 어, 일단 정상적으로
경우가 또 생길까 걱정이 되는 거죠, 시계에서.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어,
그 사람들 공무원이 눈탱 치는 사람들이 절대 아니다 이거예요.
라인이 연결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추출이 된 거는 또 요, 요, 저 농축하고 이게 이제
고농축을 하면
그러니까 라인 타고 다려가지고 다 라인.
네, 다 이런 라인이
그럼 요거까지 나오면 이제 그 박스 포장을 별도로 또 가가지고
안전법도 쫓이는 것까지
그지? 이,
진한 거는
그러니까 홍삼의 그 조금 조금 포장이 된 거를 박스형으로 해갖고 다.
아, 일로 해, 일로.
안전하지 않고.
네, 여기 지금 여기도 지금 뭐 아니 아니 거기 바로
일로 해서 다시 다시 이렇게 왔다가 다시 이렇게 왔다 이렇게.
예, 여기는 요
비엠엑스가 이제 산악자전거에서 완전히 나와서 성인 팀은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떤 탁월한 효과가 있다면 당연히 돈 들여서 유지하고 보수해야지.
사용한다고 들어오고.
그러면 부서에서는 그 뭐 저기 사용료를 받거나 이거는 아니잖아요.
사용료를 받죠. 백 명 정도 온 거고요.
지금까지
예.
뭐 하는 건지
그러니까
근데 의회에서 지적을 하니까 소장님이 여기다가 돈 들여서 이게 베껴놓은 거예요.
지적 싸가지고 와서.
아 그러니까 뭐 야영을 하든 뭐.
그럼
올, 올해만 지금 한 팔십 명 정도 왔네 보니까.
한 달, 한 달.
응? 이게 자전거 그거 뭐 하는 거 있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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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평가에서 이제 총 십사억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가 발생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저를 올렸습니다. 요거 설치한 후로 저희가 어 이제 경 그 살피 삼 예.
그죠? 십사억 오천인데 이거는 지금 어, 경쟁 입찰로 하나요? 아니면 수의로 하나요?
고라니면 몰라도 멧돼지는 다리 짧아서.
아니 이 정도면 안 넘어? 이 정도 그게 있으면?
그리고 멧돼지
욕 닦으니까?
아까 뭐
예.
이거 안 돼.
아, 처음에 났다가 이제
까만 렌즈가 센 것 같은데.
저쪽에 지금 자작나무 없어.
아니 근데 전에 뭐 못 봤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좀 천만 원. 이게 이쪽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 응.
응.
깍두기 한 거야 이게.
이렇게
맞잖아. 야, 이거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저희 직원이 한번 시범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머를 맞춰서 저희가 뭐 핸드폰으로도 이제 이 경우가 그거는 사람이 없어도 예, 그건 틀기를 하면 밸브가 열려서 저쪽에 물이 자동으로 틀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자주 열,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니까 이게 이렇게 열었다가 닫았다 이렇게 사용을
몇 분 돼?
얼마 정도 되는지는 찍어보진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천이십일 년 국비 도비 십이 또 남대청동에서 자부담 이동도 일 층이고 비가림 시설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입찰과 사업 착공.
한테 그거보다 좀
아, 비가림 시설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자전거 설치는 이 사이에 비가림 시설을 추가적으로
지금은 농가 소득 쪽으로 가장 높은 게 남대청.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런 거 하는 분들은 기록자 뭐 더 이상은 전혀 않을 것 같아요.
연접장애가 아무 농작물이 연접장애가 없어요.
상문이 없었습니다. 상문이 뭐 성함도 네, 네. 저기 천막이 없었습니다. 저기 그래서 시설이. 그래서 이제 빨리 폐쇄해서 여기다 농산물이 그러면 라인을 타고서 돌아서 저쪽에 이제 박스에다 담아서 담아서 여기다 올려놓으면 가 조생종 이제 그 홍로 나올 때하고 복숭아 이제 더 이제 하지 않을까. 올해는 좋겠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복숭아는 저희들이 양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복숭아 세개, 브로콜리, 여기 이제 브로콜리 선별장이고, 브로콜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똑같이
현재 있는 거고 여기다 한다는 거예요.
여기 연결시켜서 그대로.
이 큰 거를 조금만 활용을 하면
뭐 지원 다루고 여기 이제 서울 지방행정심사
위한 행위 공간이
요 저기 그 운영하시는 분들
운영하려고 계획을 하고 추진을 계속 했었거든요.
계속 맞추려면 저기 저 지금
당초에 있던 이 스무 박스가 이 정도
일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를 선포합니다.
제조센터 구매시장 공급인 공사의 네 건에 대하여 하자 점검 결과 하자 발생은 없었습니다. 다섯 그 지금 분명히 친환경 특수비 유통 지원 사업해서 들어있어요.
그 포도 한 개의 품, 이거 지금 국비, 도비, 우리 시비 또 자부담 다 들어가는데 이게 연간 수백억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죠?
양양 첨단 농업 복합단지 이거는 일단은 이제 받아놨다가 이거는 이제
빗물을 사용해서 농업용수가 우리 많이 필요해요, 그죠? 단지 내로.
예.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사용을 할 것인가요?
시작하고 양양 사천을 이런 청풍을 이제 테이블 다 하고 여러 가지 어떤 면적이나 작물에 대한 종류나 이런 걸 봐서
여기가 솔직히가 이제 상거리 저렇게 나와서
창조적이네. 그러니까 이 말이나 되는 거야 이게 도대체 이게.
이런 제척하고 다른 기반 조성 쪽의 사업을 좀 증량해서 사업비를 사업이 건축 부분에서 좀 지지부진하면서
달라고 해서 여기에 부지 선정을 했는데 주민들이 길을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이게 저희도 그 비전,
그러니까 이거는 주민들이라고 그러면 안 되고, 야, 이거 참.
그래서 저희도 여기에 사실은 뭐
정말 이거 뭐 개인 거야 개인 거. 개인 뭐 여기에 오억 칠천이 오억 칠백이 투자됐다고 누가 믿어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는지 이, 이유를 모르겠어.
여기 저 상생과장님
네.
그 명의는
법인 없어도 이게 지금 이 아무 인적 자원이나 기술 자원이 전혀 안 돼 있어요.
소득을 증대를 한다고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캠핑장이요? 캠핑장?
캠핑장이 아니라며. 어? 아.